마태복음 8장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지라. 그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증거를 받으라. 제사장에게 예물을 드려 증거를 삼으라. 치유의 확정 감사. 치유의 결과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는 것이다. 아멘. 불치병과 예수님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 근원적인 치유는 뭡니까? 창세기 3장 내 중심, 내가 주인 된 자리에서 예수님이 내 주인 되는 겁니다. 예수님 중심, 예수님이 내 주인으로 내 마음에 좌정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 된 사람은 우선순위가 달라져요. 우선순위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항상 예배 우선순위가 돼요. 왜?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늘 주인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는 거죠. 예수님이 내 주인 되면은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다 알아서 축복하시는 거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더하여 주시리라. 그래서 예배를 사모하게 되고 예배가 기다려지게 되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죠. 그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항상 우리의 기준이 되고 상식을 넘어서고 정말 내 한계를 넘어서는 내 수준을 넘어서는 그런 말씀을 기준으로 삼게 되죠. 그래서 말씀이 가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데 멈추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면은 그때마다 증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성경의 우선순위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루의 우선순위, 시간의 우선순위, 물질의 우선순위, 내 생각의 우선순위, 하루의 우선순위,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물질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항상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별하는 거죠. 그래서 빛의 경제, 헌금 생활을 항상 우선순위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선순위를 바르게 할 때에 빛의 경제, 복음 경제, 전도 선교 경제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금 생활을 통해서 뭘 깨닫습니까? 아, 나는 청지기구나. 내 모든 것의 주인, 내 가정의 주인, 우주 만물의 주인, 사업의 주인, 물질의 주인이 예수님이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물질의 우선순위가 자기가 되니까 육체가 되었더라 그랬어요. 완전 돈의 노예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항상 바르게 하는 것이 근본적인, 근원적인 치유가 된 사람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바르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와 축복을 자연스럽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근원적인 치유, 창세기 3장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육신 중심에서 영혼이 잘 되는 중심으로, 그리고 세상 성공 중심에서 우리는 영적인 성공자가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영적인 성공자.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3세팅, 3초월, 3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우리를 세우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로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증거를 받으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많은 사람입니까? 신명기 21장 5절에 예배권, 판결권, 축복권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 22절로 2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이 제사장의 사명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네게 축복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렇게 축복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가서 판결을 받으라. 제사장이 이제 아, 당신은 치유받았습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려주고 축복해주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이렇게 예배를 집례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사장에게 가서 예물을 드려서 증거를 삼고 치유의 확정을 가지고 감사하고 치유의 결과를 가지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가문을 살리고 또 이웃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정말 예수님이 나를 치유하셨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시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하셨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치유받은 그 사람에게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증인 되는, 그때부터 증인으로 이제는 걸어만 다녀도 증인이 되는 것이고, 이 사람은 가는 데마다 자기가 받은 은혜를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입이 다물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예수님이 나를 안수해 주셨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주님이 나를 이렇게 치료하셨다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그렇게 가는 데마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치유의 결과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근원적인 언약을 제대로 붙잡아야 되겠다. 그런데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에 보면은 문둥이 나은 자가 10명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다가 치유를 받았어요. 가다가 치유를 받았어요. 그런데 아홉은 감사하지를 못했어요. 예수님께로 오지를 않았어요.
건강하다고 바로 뭐 자기 갈 길로 가버렸어요. 치유받은 것을 감사할 줄 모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명만 그런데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홉은 어디 있느냐? 10명이 다 치유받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참 안타까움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돌아온 감사한 이 한 명에게 구원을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근원적인 언약을 주시고 근원적인 치유를 주시고 근원적인 능력까지 회복시켜 주신 거죠. 예. 그래서 이 근원적인 치유를 받은 사람이 우리가 늘 누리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구원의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길을 늘 그리면서 감사 감격을 회복하고 우리는 증인으로 서는 것이고, 또 말씀을 받고 난 뒤에 항상 우리는 그 말씀을 한 문장으로 혹은 한 단어라도 딱 붙잡고 묵상을 하고 내 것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해야 됩니다. 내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 마치고 바로 일어나는 사람도 있어요. 예배 마치고 록펠러는 1시간 동안 일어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왜요? 그 받은 말씀을 내 것으로 편집하는 시간이에요. 그 받은 말씀을 내 것으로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시간이에요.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작품을 남기는 거예요. 한 문장이라도 쓰고 한 단어라도 쓰고, 그게 이제 CVDIP로 발전되는 거잖아요. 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그래서 내 개인에게 적용시키고 내 만남 속에 적용시키고 내 가정에 적용시키고 내 사업장에 적용시키고 내가 있는 현장에 지역에 적용시키는 거잖아요. 또 우리 교회에 적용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은 것을 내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하고 내 것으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고 한 자라도 기록을 하고 한 문장이라도 기록을 해놓으면은 이것이 나중에 큰 작품이 되고 열매가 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 이제 문서 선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품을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남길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작품을 남겨야 되잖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에 지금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벌써 하나님 품 안에 갔지만 그들이 남긴 작품이 살아있어가지고 모세를 통해서 모세오경이 기록이 되고 또 마태를 통해서 마태복음이 기록이 되고 또 이렇게 기록이 된 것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바울 서신이 기록이 됐기 때문에 그들이 남긴 것이 이제 책으로 이렇게 남아서 우리에게 지금도 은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작품을 남겨야 된다. 그래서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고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후대에게 미션을 전달하고 후대에게 중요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로 우리가 이제는 날마다 구원의 길을 누리면서 증인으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새 아침을 주시고 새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불치병을 치유하시고 치유받은 증거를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고 증거를 받으라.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루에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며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예배하는 중에 우리의 마음, 정신, 정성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중심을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근원적인 치유의 결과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축복으로 3세팅, 3초월, 3 전무후무한 응답 속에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